안녕하세요. 순이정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데리고 온 아이들 잠깐 소개 좀 해드리려고 또 이렇게 영상을 켰답니다. 어, 시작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저 한번 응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시작을 해보는데요. 요거 너무 예쁘지 않은가요? 요거 유토피아라는 아이인데요. 음, 어, 어저께 모란장 갔는데 요 아이가 유토피아가 새롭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머 빨갛게 요 물들은 유토피아가 너무 예뻐가지고 영상을 찍다가 어, 요 아이에 꽂혔어요. 그래서 예뻐서 속으로 어, 데리고 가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요 아이를 한번 데리고 왔답니다. 근데 너무 빨갛게 한 판이 빨갛게 물들임이 상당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 아이 이 두, 뭐 삼 두 이렇게 외두짜리가 있었는데 어, 외두를 또 잘생긴 외두 하나는 크지요. 그런 아이를 또 좋아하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저는 또 이렇게 작은 아이들이지만 이렇게 이 두, 삼 두 있는 게 좋아서 이렇게 데리고 왔어요. 요 아이 사천 원이었는데 예쁘지 않나요? 제가 이제는 키워보지 않은 아이가 또 한 번씩 키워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사천 원에 한 몸 데리고 왔거든요. 어떠세요? 예쁜가요? 빨갛게 물들임이 아주 예쁘죠? 제가 다육이 또 이렇게 드리면 안 되는데 사실은 맨날 거짓말쟁이에요. 안 드린다고 하면서 <laughs> 저도 모르게 자꾸 눈길이 끌리면 어쩔 수 없이 또 데리고 오기는 하더라고요. 한동안 굉장히 잘 참았거든요. 잘 참았는데 음, 글쎄요. 앞으로는 저한테 무슨 좋은 일이 생길 것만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다육이를 자꾸 드리나 봐요. <laughs> 이 아이 유토피아라는 아이인데 너무 예뻐요. 작은 잎이 작아가지고 창이에요. 근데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얘가 이제 작은 화분 속에서 이렇게 제대로 얼굴도 못 피고 이랬는데요. 분갈이 싹 해주면 이 아이가 또 예쁘게 잘 커줄 것 같아요. 이렇게 유토피아라는 아이예요. 아주 예쁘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 한번 데리고 왔고요. 그리고 요거는 매직잼이에요. 예쁘죠? 매직잼.
레티지아는 빨갛게 물이 들지만 이 아이는 노랗게 물이 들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거 매직잼 골드 예전에 키워보긴 했는데요. 그때 시집을 보냈어요. 네, 요거 어, 심어가지고 또 이제 옆에 친구들이나 누구를 줄까 싶어서 요 매직잼 같은 경우는 잘 안 나오거든요. 잘 안 나오는데 우연찮게 나와서 제가 이렇게 사갖고 왔답니다. 그날 비가 막 쏟아지는데 너무 예쁜 아이들이 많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비 오는데도 불구하고 어, 이쁜 아이들 나왔으니까 나와서, 나오셔서 데리고 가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근데 이런 거는 가끔 어쩌다 운이 좋아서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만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음, 데리고 오면 안 되는데 놀 자리도 없으면서 맨날 이렇게 데리고 와요. 맨날 그리고 어, 놀 자리 없다고 그러면서 데리고 와서는 베란다 바닥이고 <laughs> 어디고 어떻게 해서든지 집어넣으려고 애를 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데리고 온답니다. 예쁘게 키우지도 못하면서요. 그래서 요 데리고 왔는데 생각해 보니까 제가 어, 후회스러운 거예요. 한 두세 포트 데려다가 좀 풍성하게 키워서 누구를 주더라도 그러면 좋았을 건데 그냥 급한 마음에 너무 예뻐서 요게 얼굴이 세 개예요. 세 개인데다가 이 밑에 아이까지 또 올라오고 있거든요. 아우, 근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저 밑에도 아이가 올라와요. 그래서 한 세 포트만 합식을 했으면 참 예뻤을 건데 이렇게 제가 한 포트를 데리고 왔어요. 요거 매직잼인데 천 원 줬거든요. 그래서 천 원의 행복이라고 참 이렇게 작은 거에도 기쁨을 느끼죠. 그래서 요거 매직잼 하나 데리고 왔고요. 그리고 얘는 핑크팁스예요. 핑크팁스. 얘 좀 보실래요? 제가 영상 찍다가 이렇게 많아가지고 어머 너무 좋아서 얼른 데리고 왔어요. <laughs> 제가 이거 보세요. 처음 봤어요. 이렇게 따글거리게 이렇게, 그리고 야무지게 생겼어요. 짱짱하니 굉장히 굳혀진 아이 같아요. 근데 얘가 송이가 일곱 송이에요. 지금 보이는 것만 여섯 송이잖아요. 여기에 또 작은 아이가 또 하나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날 핑크팁스가 굉장히 좋은 아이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보고 빠글거리길래서 얼른 데리고 왔어요. 요거 천 원 줬어요. 어디 가서 이거 천 원 주고 사겠어요. 그래서 요거 너무 이뻐가지고 꼭 장미꽃 같이 이렇게 예쁘죠? 생긴 모양이. 그래서 제가 얼른 데리고 왔답니다. 요 아이 이렇게 같이 군생으로 키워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천 원짜리 하나 데리고 왔고요. 제가 요즘에 그 이제 일반 다육이보다 또 코노피툼이나 그 요런 거 빌로붐 이런 아이들 키워보다 보니까 재밌더라고요. 축전. 그래서 킵장이나 집에도 축전이 있기는 하고요. 킵장에도 있어요. 있는데 노랗게 핑크빛으로 물든 아이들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 아이를 또 한번 데리고 와봤어요. 예, 축전이거든요. 누릇합니다. 그래서 제가 요 아이도 이제 나중에 분질을 하면 이제 이쁘잖아요. 그래갖고 식구수가 다글다글 나오면 풍성하게 키우면 될 것 같아서 제가 요 아이를 또 데리고 와봤어요. 색깔은 꽃들은 또 다 비슷하겠지만 그래도 이런 아이들이 은근히 자리 차지하지 않으면서 또 기쁨을 주잖아요. 그래서 요 아이도 한번 데리고 와봤고요. 음, 제가 그 먼저 먼저 번에 요거 빌러봄 데리고 왔었거든요. 얘도. 근데 이제 꽃이 또 얘는 또 다른 꽃이더라고요. 킵장에 있는 아이들은 분홍색하고 노란색 꽃이 폈어요. 근데 얘도 조금 꽃 피다가 이렇게 졌거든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을 좀 데리고 왔고요. 음, 그리고 얘가 그거예요. 어, 코노피툼이에요. 코노피툼. 지금 얘는 이런 아이들이랑은 조금 다르죠. 얘는 이제 투명하게 그렇게 맑은 색이 나네요. 그리고 얘도 이렇게 꽃이 피는 아이인데 지금 여기 꽃이 꽃망울이 맺혀서 살짝 피다가 마른 것 같아요. 그래서 분갈이는 아직 안 해줬고요. 어, 일전에 오늘 데, 아, 요번에 데리고 온 아이예요. 요번에 데리고 온 아이인데 어, 이상하게 제가 이제 다육이보다는 또 이런 쪽으로 키워보지 않은 애들을 좀 한번 키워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 자꾸 이런 아이 쪽으로 눈길이 가네요. 음, 이런 아이들도 예쁘게 잘만 키우면 너무 예쁘잖아요. 그래서 요번에 어, 이런 아이 쪽으로 한번 키워봐야 되겠다 싶어서 예전에는 창을 데리고 왔었는데 요번에는 이런 아이를 제가 또 많이 데리고 오게 되네요. 그래서 어, 요번에 데리고 온 아이들이 이렇게 이렇게 많이 데리고 왔답니다. 그리고 얘 누비틴틴이라고 해요. 여기 누비틴틴은 음, 잘 안 나오거든요. 이 아이가 요 코끝이 빨갛잖아요. 코끝이 이렇게 빨개지는 아이인데요. 얘를 잘만 키워놓으면 굉장히 예쁜 아이거든요. 얘나 이제 애, 뭐 을려심이나 뭐 이런 아이들처럼 이렇게 잎장이 길면서 동글동글하니 끝이 빨개지는 아이잖아요. 근데 요 아이가 매장에서 그 모란장에서는 천 원 주고 샀는데 어, 어디를 갔는데 이게 삼천 원인가 얼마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 나왔길래서 얼른 제가 천 원이라 하나 데리고 왔어요. 근데 이제 순간적으로 그냥 하나만 심어보지 그랬는데 집에 와서는 생각해 보니까 조금 후회스러운 거예요. 음, 한 두 포트씩만 데리고 왔어도 풍성하게 예쁘게 키워서, 아, 예쁘게 심어서 뭐, 어, 누구를 주더라도 이렇게 주면 될 것을 그냥 딸라당 이렇게 한 포트만 갖고 온 게 조금 후회스럽더라고요. 요것도, 요것도 너무 작잖아요. 그쵸? 아무리 작은 화분에 심어도 조금 이렇게 두 개가 있었으면 좀 더 풍성해 보이고 좋았을 텐데 제가 그냥 생각 없이 이렇게 하나씩만 데리고 왔어요. 근데 이제 이런 게 언제 또 나올지는 몰라요. 운이 좋으면 다음 장에도 또 나올 수 있고요. 그렇지 않으면 또 한참 걸리더라고요. 그 사장님이 돌아가면서 이것저것 물건을 해갖고 오시니까. 그래서 제가 이런 아이들은 좀 귀해서 얼른 데리고 와봤답니다. 아, 예쁜가요? 저는 요게 그날 너무 예뻤어요. 요거 유토피아가 빨갛게 물들어서 조금 예뻤어요. 그래서 요 아이랑 이렇게 해서 음, 이번에 데리고 온 아이들이랍니다. 그래서 키워보지 않은 아이들을 한번 또 키워보고 어, 예쁜 모습을 또 나중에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아이도 너무 예쁘죠? 제가 아무리 봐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장에 데리고 왔고요. 여러분도 다육이 살 때 너무 한꺼번에 사시면 잘 키우면 상관은 없는데 자꾸 데려다 죽이고 그러면 너무 속상하잖아요. 저도 예전에 그런 경험 많아, 많아 봤고요. 요즘에도 자꾸 오래 키웠어도 죽이는 거 가는 거는 어쩔 수 없더라고요. 붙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또 아이들이 죽을 때는요, 비싼 애들만 죽어요. 저렴이 애들은 잘 안 죽어요. <laughs> 이상하게 귀하게 여기는 아이들, 몸값이 있는 아이들이 주로 잘 가더라고요. 요번에 킵장에서도 창들이 막 깍지벌레에 곰팡이에 막 무름병에 가는 아이들이 전부 다 제가 비싼 창으로 갖고 있는 아이들이 어, 몇 개가 갔어요. 근데 그것도 이제 뽑아놓고 이러고 왔는데도 무름병으로 어, 조금 이상해요. 근데 이런 아이들은 잘 안 가요. 어, 저렴이 아이들은 희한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육생활 할 때 음, 즐겁게 조금씩 즐기다가 어, 괜찮아지면 또 이렇게 이제 많이 들여오시고 해야지, 한꺼번에 많이 들여다 놓으시면 어, 나중에 죽으면 굉장히 허탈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키우는 방법도 또 배워가면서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다육이를 구할 때는 구하기 쉬운 거, 그리고 가격이 저렴한 거부터 시작을 해서 즐겁게 다육생활을 해보셔야 돼요.
키우기 뭐 남들 음, 이쁘다고 그런 것부터 하지 말고 제일 손쉽게 키울 수 있는 아이들, 이제 그냥 좀 강한 아이들, 병충해나 추위에 이렇게 강한 아이들, 그런 아이들부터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키워보다가 점차적으로 가격이 높은 아이들로 키워보시면 괜찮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모란장에서 데리고 온 아이들 잠깐 또 이렇게 소개를 해드려 봤어요. 어, 요 예쁜 아이들 가격도 저렴하고 너무 예쁜 아이들 제가 또 나중에 분갈이 해가지고 또 이렇게 다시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남은 시간도 또 행복한 시간 잘, 아, 잘 보내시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는 저한테 크나큰 힘이 돼요. 그래서 한 번씩 구독 눌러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